안녕하세요, 그냥현보입니다. 저는 비트메이커이자 필라테스 강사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이쯤에서 제 소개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비트메이커 하다가 돈이 안 돼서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있고, 그마저도 돈이 많이 안 돼서 현재 나름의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비트메이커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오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이전에 영상으로도 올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해볼게요. 힙합 비트메이커로서 래퍼들과 함께 작업을 하면서 커리어를 쌓고 있었는데, 나름 유명한 래퍼들과의 작업이었지만 사실 참여 곡수가 많지 않아서 수입이 많이 부족했고, 나이도 한 살 두 살 차가면서 다른 수입원이 좀 필요했어요. 결론은 제 탓이었죠. 여튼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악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을 도전해봤었고, 그게 이 채널 초반에 나왔던 음악 그만두기 전 시도할 퀘스트 컨텐츠였어요. 이것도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음악과 상관없는 직업 중에서 찾다 보니까 이제 필라테스 강사가 되었죠. 근데 왜 생뚱맞게 필라테스였을까요? 일단 여자친구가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좀 진입하기 수월했었어요. 그동안 모아놓은 돈으로 필라테스 지도자 교육을 받았고 현재는 강사로 일하는 중이에요. 그럼 필라테스 강사 수입은 어떨까요? 이전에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수입은 좋지 않아요. 엄밀히 말하면 저의 수입이 좋지 않아요. 경력이 부족한 이유도 있고, 남자 강사라서 좀 더 꺼려지는 것도 있을 거고, 물론 실력도 더 좋아야 되겠고요. 그런데 이게 실력을 쌓으려면 돈을 들여서 워크샵을 듣거나 개인 레슨을 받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면 실력을 쌓으려면 돈을 들여야 되고, 돈을 벌려면 강사 일을 해야 되고, 근데 강사 일을 하려면 또 실력이 있어야 되고, 이게 뭔가 해결되지 않는 굴레의 시작이더라고요. 그래서 음악만으로 수입이 부족해서 추가로 시작한 일인데 이 일을 하려면 다른 수입원이 또 필요한 걸까? 여튼 이런 상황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현재까지의 스토리 요약이었어요. 이제 비트메이커가 필라테스 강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설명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필라테스만으로 수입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비트메이커로서도 뭔가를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비트메이킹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비트라 함은 쉽게 말하면 그 MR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또 비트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또 일부러 찾아보지 않는 이상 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간단하게 과정도 좀 보여드리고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비트를 찍어볼까 합니다. 어떤 비트를 찍을지 아직 생각나는 건 없는데 뭐가 좋을까요? 리듬 위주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비트를 찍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찍어볼게요. 화면 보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어떻게 찍을까요? 일단 드럼을 먼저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드럼 샘플을 한번 골라봐야 되는데 이렇게 막 소리가 나오죠. 쿵짝 쿵짝 요런 드럼 소리를 골라야 되는데 요런 소리 있죠. 요런 소리가 이제 드럼 중에서 킥이라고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약간 펀치 소리 같죠? 쿵짝 쿵짝 이렇게 쿵짝쿵짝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떤 리듬을 만들까? 지금은 그냥 기본 리듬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더 이거를 발전을 시킬지 드럼 기본 리듬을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하이햇이라는 걸 저는 찍어요. 자, 일단 찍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 위에 있는 거 요게 이제 킥이고 요게 이제 스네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가 쿵, 밑에가 짝. 재생을 해보면 여기서 추가 악기들을 여기서 계속 얹어요. 막 뭐 트라이앵글, 우리 막 캐스터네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타악기 이런 소리들을 추가로 여기다가 얹는 거죠. 요 소리 하나 소리도 찾았는데 들어보면 방금 나왔던 그 목탁 소리를 좀 빠르게 감아서 어떠한 포인트에만 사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얘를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 빨라졌죠, 소리가? 이런 식으로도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또 이제 재료를 찾아야 돼요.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 찍어놓은 드럼에다가 뭐 어울리긴 하는데 좀 너무 평범하죠. 별 재미가 없죠. 오! 떠올랐어. 뭔가 요 통통거리는 소리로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아침인데요. 오전 수업을 하러 갑니다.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돼요. 이미 다른 건 다 했고 이제 옷만 챙겨서 나가면 됩니다. 지금 9시 40분인데 5분 안에 나가야 돼요. 갑니다. 가자. 또 어제 비트 쓰다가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끝냈거든요. 끝까지 한번 완성을 해보기로 결정을 해갖고 지금 가는 수업 끝내고 와서 잠깐 비는 타임에 집에서 마저 좀 더 해보고 그리고 다시 수업을 가려고 해요. 가끔 이렇게 비트를 쓰는데 좀 마음에 드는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되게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들어요. 이거 비트가 너무 좋으니까 당장이라도 잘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막 들면서, 그리고 나에 대한 좀 자존감 이런 것도 좀 올라가고 그런 느낌을 좀 느끼는 느낄 때가 있죠. 아, 그리고 음악 듣는 거. 이게 어디서 봤는데 나이가 30 몇이 지나면 음악을 안 찾아 듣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약간 그 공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맨날 자기가 들었던 음악만 듣는다는 거예요. 새로운 걸 찾으려고 하지 않고. 이제 거의 센터에 다 왔어요. 얼른 가서 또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좀 살짝 시간이 빠듯한데 뭔가 바쁘게 사는 것 같지만 돈은 많이 못 버는 요 느낌. 이제 돈까지 좀 벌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도착했고 수업하고 오겠습니다. 빨리 갔다 옵시다. 수업 준비 중입니다. 기구 세팅 미리 해놓고 동작 해보면서 세팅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만세하고 있는 손과 내 상체가 라인이 맞을 수 있도록 만세하는 손이 약간. 고생하셨습니다. 수업 끝나고 저녁 수업 때 할 동작들도 미리 해봅니다. 기구마다 각도나 스프링 등이 달라서 이렇게 해보면서 동작을 수정해야 될 부분은 없는지 체크해야 돼요. 자, 이제 수업 끝나고 나왔습니다. 저녁에 또 그룹 수업이 있는데 그룹 수업 하기 전에 개인 수업이 또 있어요. 개인 수업 할 거를 좀 해보고 그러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대로 되는지 한번 해봤거든요. 시퀀스 짠 거를. 근데 생각처럼 막상 해보니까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동작을 좀 할 수 있는 버전으로 조금 수정을 하고 세팅을 좀 해보느라고 1시간 수업하는데 준비가 1시간이 걸렸어요. <laughs> 오전에는 이렇게 차를 썼지만 저녁 타임 수업 갈 때는 대중교통으로 가려고 해서 1시간 일찍 나가야 되고 수업 시작하기 최소 30분 전에는 가는 편이라서 총 2시간 일찍 나가는 거죠, 수업 시간보다. 집에 와서 밥 먹고 비트메이킹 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지금부터 한 2시간 정도 비트를 좀 써보고 그리고 또 다시 필라테스 센터 가서 저녁 일을 또 이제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나갑니다. 비트를 생각보다 빨리 써서 완전히 완성을 했고, 자, 이제 5시인데 6시쯤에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 6시 반에 수업을 시작해서 9시 반에 수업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집에 오면 10시 반. 나가보겠습니다. 한 뼘 up, 둘, down, 둘, up, 셋, down, 셋, up, 넷, down, 넷, up. 저녁 수업까지 끝나고 청소하고 마감을 합니다. 지금의 에너지가 거의 고갈되어 가는 시점이에요. 빨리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시다.
이렇게 물이 되었습니다. 우리 말이 아니네. 아우, 지친다. 이제 얼른 집에 가서 또 밥 먹고 일단 밥을 먹어야 돼.
이번 정류소는
집에 도착해서 여자친구와 통화 중입니다.
아우, 죽겠다. 한 번도 안 쉬고 지금 아침에 수업하고 왔다가 비트 쓰고 다시 나가서 수업하고 집에 오니까 10시 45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빡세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오늘. 아, 또 간만에 개인 수업 해가지고 또 그런 것 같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밥 먹어야 되는데 일어나기가 힘들어. 비빔면 먹으려고 사왔는데 침대에 <laughs> 비빔면 올려놓고 지금 겉옷도 안 벗고 있어. 큰일이구만. 일어나자. 일어나야 돼.
이렇게 하루 일과가 끝나고 비빔면 끓여 먹고 씻고 잤습니다. 요즘은 누워서 유튜브도 못 보고 그냥 골아 떨어지네요. 열심히 적응해보겠습니다. 그럼 끝!